안녕하십니까. 충남도민 여러분, 그리고 천안시민 여러분, 저는 국민의힘 충남도당 대변인단장 이명우입니다. 여러분, 지난 2일과 3일 새벽 사이에 전격적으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를 일으켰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정권 교체를 원하는 국민들이 염원한 그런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에 불안하고 초조해진 민주당에서 참 또다시 그들이 내재해 있던 DNA가 폭발합니다. 이 단일화 결과가 음모다. 뭐 안철수 후보의 정치 생명을 놓고 거래가 있었던 것 같다. 이런 말을 합니다. 누가? 민주당 원내대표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럼 그 근거가 무엇인가? 근거는 없고 다만 그렇게 추정된다. 이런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본인들은 증거를 대고, 자, 니들 이러한 일 했지? 잘못했지? 이럴 때 민주당은 뭐라고 합니까? 모르는 사실이다. 직접 내가 관여 안 했다. 바로 이게 민주당의 내로남불 DNA인데, 이번에 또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를 하니까 내로남불 DNA가 또다시 작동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에 앞서서 이재명 후보와 김동연 후보가 이재명 후보 대통령 후보직을 포기하고 이재명 후보를 돕겠다고 그랬는데, 그럼 거기에도 거래가 있었습니까? 아마도 본인들이 한 지시, 어떤 건지는 몰라도 그거를 상상해서, 자, 안철수와 윤석열도 그런 거래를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상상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민주당의 내로남불이자 그들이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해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천안 시민 여러분, 오늘은 사전투표를 하는 4일입니다. 내일도 사전투표를 합니다. 그리고 또 9일 본선거를 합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반드시 우리의 주권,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를 통해 정권 교체를 이뤄냅시다. 감사합니다.